안녕하세요, 뷰티입니다. 네, 이번에 네, 리뷰해 볼 거는요. 어, 잠시만요. 네, 잠깐 어디 갔다 왔습니다. 네, 이번에 네, 리뷰를, 아, 오늘 동영상을 처음 찍어서 네, 잘 못 찍을 수 있지만 네, 이해해 주십시오. 네, 오늘 리뷰해 볼 거는요. 네, 레고 미니피규어 시즌, 시즌 어, 십사 네, 를 리뷰해 볼 겁니다. 네, 일단 깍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네, 뭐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뭐 이번 초점이 안 잡혀서 죄송합니다. 코미카도로 초점 잡혀라. 안 잡히네요. 네, 일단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포장은 되게 이쁩니다. 포장은 이쁜데, 아, 네. 이렇게 네 봉지가 들어있고요. 레고 레고 되게 써있겠죠? 네, 써있고, 네. 이게 총, 네, 열여섯 가지 종류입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어, 하나는 늑대인, 늑대인 인간인가? 네, 늑대인간 있고, 하나는 해적. 해적, 뭐, 저, 조금 구구성자가 아닌 것 같고, 뭐, 이름은, 네, 그 괴물 박사라고 하는데, 얘 마법사 같고요. 얘는 누군지 모르겠고, 얘는 똥, 똥파리 같은데, 얘는 유령 같고, 얘는 뭐, 좀비, 좀, 좀비 치어리더 같고, 얘는 호랑이 뭐, 저거, 같고, 얘도 모르고, 어, 얘는 좀비고, 얘 유령. 전 얘를, 얘를 제일 갖고 싶습니다. 얘하고, 얘하고, 얘를 제일 갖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마법사도요. 음, 그 다음에 이거 뭐 스타워즈에 나왔던 건데, 일단 잘 모르겠는데 뱀파이어도 있고요. 이걸 두 개를 사봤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사봤는데, 이게 지금 이 제품을 보자면, 해적을 보자면, 어, 해적은 있죠? 맨 위에 칸에 있어서 잘 안 보이실 텐데, 해적은 여기 있습니다. 숫자만 잡혀라. 네, 이런 식으로 생긴 해적입니다. 늑대도 있, 있었는데 늑대 하나 친구 주고 뱀파이어를 다시 사서 일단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실제 모습을 보자면은 프린팅을 보자면은 초점이 잡혀야 되는데, 음, 초점아 제발 잡혀라. 됐다. 프린팅은 굉장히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리액션 같은 게 잘 돼 있고, 네, 이런 거 잘 돼 있고, 해적모자 표현도 잘 돼 있고, 다리가 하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쿠쿠선장 같은데, 뭐 쿠쿠선장 뭐 좀비가 됐나? 수염 같기도 하는데, 여러분이 알려주시면, 음, 구독해주시고 알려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구독해주시고 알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일단 뭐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프린팅 초점 잡혔네요. 잘 돼있죠, 프린팅은? 네, 프린팅 잘 돼 있는 편입니다. 편이고, 일단 뒤, 뒷면 프린팅도 보실까요? 뒷면은 뭐 프린팅이 안 돼 있으니까 놔두고 이, 이 멋진 칼도 있고요. 해적 모자도 있고, 뭐 수염도 있고요. 이건 뱀파이어입니다. 와, 뱀파이어, 뱀파이어. 뱀파이어가 저는 제일 좋다고요. 프린팅을 보자면 초점이 안 잡혀서, 야, 좀 잡혀. 잘 안 잡히네요, 초점. 잡혔네요. 네, 초점을 보자면 일단 거미가 하나 있고요. 뒤에 뭐 스카프인가? 뭐 이런 거 하나 있고, 그다음 망토가 하나 있습니다. 와, 멋진 거. 뭐 망토가 상당히 멋집니다. 와, 투명해가지고. 그다음에 옷 프린팅도 상당히 좋습니다. 실제 이건 대형마트 가시면 종종 판매를 하고요. 저희 어, 대형마트 어, 홈플러스 그 오산점에 가시면은 네, 한 박스 판매합니다. 음, 한 박스를 사는 게 아니라 랜덤입니다. 랜덤. 랜덤이고, 어, 랜덤이고, 그다음에 뭐 대충 이렇게 쭉 눌러보시면은 알거든요. 근데 전 아쉽지만 이 유령을 갖고 싶었지만 저 다리가 독특하게 생겨서, 그리고 야광입니다. 갖고 싶었지만 이게 찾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이 두 개 리뷰를 했습니다. 시즌 십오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대형마트 뭐 임, 이마트 은, 은평점 쪽에 가시면 많은데, 뭐 롯데마트 오, 수, 수, 홈플러스 수원점 가시면은 어, 상당히 장난감이 크거든요. 그래서 은평점 많을 겁니다. 잠실 홈플러스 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잠실 홈플러스 아니면 수원점이 제일 넓어서 음, 대형마트 가서 종종 판매하시면 그때 구입해 보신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이제 김태희였습니다.